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족발이 있을까요? 제주 돼지로 만들어서 건강하기도 한 족발이에요. 안주랑 야식으로 드시면 와, 기분 전환 될걸요? 여러분께 팔라고 호들갑 떠는 거 절대 아니에요. 제주 돼지고요.
음.
진짜 기름 하나, 지금 샤브샤브 했는데 기름 하나 안 떠요.
음.
그러니까 쫄깃한 왜 아주 미니스커트 탁 머리 생머리 생머리 한 서울 아가씨 그런 아가씨 말처럼 쫄깃하고 아주 그냥 여기 입안에 들어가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
아. 약간 진짜로.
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간도 딱 맞아가지고 그 집이 뭐 찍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.
맞아. 이거. 음.
새우젓도 드리니까, 그죠? 완벽 패키지, 완벽 패키지.
아, 근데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족발을 안 시켜 먹잖아, 요즘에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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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. 안 시켜도 괜찮아요.
시켜 먹을 이유가 없어.
그죠? 가셔야 된대요, 선생님. <laughs>
저희가 이제 불족 이렇게 할 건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좀 이렇게 둘러주셔야지 같이 구워지면서 코팅도 잘 되면서 갖고 있는 기름을 또 조금 빼서 소스랑 같이 왜 맛있는 돼지 기름 있죠? 그게 당연히 때문에 뭐, 뭐, 지금 두 팩 뜯은 건데 지금 이 정도야.
음. 올라갑니다. 와, 양 많다.
큰일 났네. 자, 센 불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.
코팅, 기름 코팅 한번 해주시면서 한번 이렇게 볶아주는 느낌으로다가 저희가 요거는 그냥 저희 소스 여기다 담아놓은 거예요.
응. 네.
여기다가 가장자리로 해가지고 싹 부어주시고
아우.
여기에다 만약에 혹시 고추기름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고요.
아.
고추기름까지 하면은 더 고소하게 끝까지 드실 수 있는 거고 저희가 지금 오늘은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마늘 좀 미리 저희가 좀 볶아놓은 거예요.
아하.
불족을.
와.
아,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밖에 불족 드시러 가, 가시면 이렇게 맞아.
이거 한 접시가 이미.
그리고 이렇게 불족만 미니족만 파는데도 많지가 않거든요, 생각보다.
이거 얼마짜리야? 이거 얼마짜리야, 진짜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
사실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.
근데 저희가 이거 만들어 놓고도 아, 이 소스만 따로 팔아야겠다 그 얘기를 했을 정도로 진짜 소스가 맛있거든요.
네. <laughs>